안녕하세요, 일하입니다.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가 무사히 끝이 났군요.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구독자 이벤트가 열리는 시간과 투표를 해야 하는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이벤트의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육일 일요일이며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으로 하겠습니다. 이날 오셔서 투표를 일 번에 하시면 됩니다. 일 번입니다. 그럼 당첨되시는 한 분에게 천삼백오십 알피만큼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죠. 서사급 스킨을 가져가셔도 되고 천삼백오십 알피만큼 원하는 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두 번째 선택받은 자는 누가 될까요? 기대가 되네요. 그리고 첫 번째 이벤트 당첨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전에 공지했듯이 첫 번째 스킨 이벤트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에 진행되었습니다.
네, 시작했습니다. 지금 롤 협곡이다. 이거 협곡 게임이야. 자, 네이버 시간 켰다. 자, 구십이 분에 시작합니다. 시참할 사람 뽑을 거야. 뭐지? 왜 신참이 많지? 그럼 우리 팀에 분명히 오늘 롤 게임 한 사람 중참에 많았는데, 어? 연참으로 가야 될 사람도 많은데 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? 끝났습니다. 자, 마감합니다. 뭔가 시참할 사람이 많아요. 음, 선택받은 사람 누군가 추첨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선택받은 사람 날수있어요펭귄도님 걸렸어요. 야, 이게 어?
물음표 물음 뭐죠?
뭐죠? 그냥 님 스킨 걸린 거예요. 어. 그래서 뭘 원하시오?
말하면 되나요?
삼백오십. 네, 말하면 됩니다. 그냥 몰락한 미스포츈 알겠습니다.
몰락한 미스포츈. 키키키읒. 저 이천이십이 년 운 여기서 다 쓰네요 키키읒.
잖아요. 바로 그냥 선물 드릴게요. 닉네임 좀 말씀해 보실래요, 펭귄도님?
플라이 인더 입니다. 참고, 한 시간 전에 이벤트 알았습니다. 누가 이벤트 있냐고 물어보셔서 키키읒.
몰락한 미스포츈 당첨되신 것을 축하드리오. 어. 자, 선물이 발송되었습니다. 플라이 인 더 스카이 제로님 선물 가셨나요?
감사합니다.
그렇군요. 축하드립니다.
이번에도 역시 많은 인원이 참여해주셨네요. 당첨되신 날수있어요펭귄도님 축하드립니다. 선물은 몰락한 미스포춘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열리는 두 번째 선택받은 구독자님은 누가 될까요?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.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구원자님, 지금이라도 구독하면 구독자입니다.